자, 요즘 코로나로 너무 힘드시죠? 우리 면역력을 길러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우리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든 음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첫 번째가 견과류 강정인데요. 보시면 이제 다양한 견과류들이 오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다양한 견과류를 모두 섞어가지고 바삭바삭하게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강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준비된 견과류로는요, 아몬드, 그다음에 해바라기씨, 캐슈넛, 잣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호두, 그 다음에 이거는 피칸이라고 호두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 다음에 땅콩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견과류 이외에도 이건 건과류예요. 그래서 뭐 건포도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렇게 크랜베리 말린 것도 괜찮고, 요거는 좀 상큼한 맛을 주면서 또 색깔이 예쁘기 때문에 비주얼 담당을 하겠죠. 여기에 있는 견과류 이외에도요, 여러분들 가정에 있는 견과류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뭐 호박씨도 괜찮고 뭐 다양한 견과류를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 견과류를 한 덩어리로 뭉쳐줄 설탕과 물엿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요. 나중에 이 견과류를 비닐에다 넣고 모양을 네모 반듯하게 잡아야 되는데, 이때 달라붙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약간의 식용유가 준비가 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된 재료를 이용해 가지고 오늘 견과류 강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대부분의 견과류는 그냥 먹을 수 있거나 볶아서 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그냥 마트에서 파는 견과류, 너무 유통기한이 뭐 얼마 남지 않은 거 말고 좀 신선한 견과류일수록 좋겠죠. 그런 것들을 구입해 가지고 오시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견과류 중에서 조금 입자가 너무 크다 싶은 호두하고, 그 다음에 자, 이 피칸은 살짝 다져가지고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너무 곱게 다지지 마시고 약간 거칠게 다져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재료들은 그냥 원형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호두를 먼저 준비를 할 건데요. 자, 이 호두가 너무 크면 서로 간에 잘 합쳐지지 않기 때문에 자, 이렇게 그냥 굵직굵직하게 칼로 다져서 준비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몬드 크기, 그 정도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약간 거친 느낌이 나게 다져서 볼에다가 다 합쳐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볼에다가 한꺼번에 담아서 준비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피칸은 자, 모양이 이쁘기 때문에 그냥 넣으셔도 괜찮고, 몇 개 정도는 그냥 넣고 몇 개만 제가 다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거칠게 다져서 준비를 해서 한 볼에다가 다 넣어서 준비를 하시고요. 자, 여기에 이제 나머지 준비되어 있는 이 견과류들을 같이 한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몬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해바라기 씨, 그 다음에 캐슈넛. 자, 캐슈넛은 제가 한번 마른 팬에 약간 갈색이 나게 볶았어요. 훨씬 더 고소한 맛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볶은 땅콩, 그리고 잣, 그 다음에 크랜베리. 자, 크랜베리가 들어가니까 색깔이 굉장히 선명해지죠. 자, 이 재료들을 골고루 섞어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좋아하는 견과류를 뭐 다른 걸 섞어 주셔도 돼요. 피스타치오 같은 것도 괜찮고 헤이즐넛도 괜찮고 다양한 견과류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견과류 강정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간식거리예요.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은 나중에 썰 때 예쁘게 썰어지지 않고 다 부서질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추기 위해서 먼저 준비해야 될 것들을 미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비닐봉지인데요. 가정에서 흔하게 쓰는 그냥 롤 비닐인데요. 이걸 제가 이렇게 반을 갈라서 펼쳐놨어요. 도마에 그냥 하게 되면 달라붙기가 쉽기 때문에 오늘 비닐을 이용을 할 건데요. 여기에 또 달라붙지 않게 기름칠을 안쪽에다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많이 바르실 필요는 없고요. 기름 코팅이 한번 되면은 물엿과 설탕으로 버무릴 거기 때문에 끈적끈적해서 서로 달라붙을 수가 있는데, 자, 이 비닐이 달라붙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하겠죠. 나중에 강정이 다 된 다음에 비닐에 기름칠하고 너무 정신이 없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겠고요. 자, 안쪽에만 해서 일단 이렇게 덮어서 준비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모양을 네모나게 좀 밀어야 나중에 가장자리 허실이 없게 깔끔하게 예쁘게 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강정 전용 네모난 나무로 된 틀이 있는데, 이거는 뭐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도 있지만 이거 없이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있지만 오늘은 이 틀 없이 할 거예요. 그렇지만은 틀로도 하는 방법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먼저 기물을 준비를 해 두시고요. 자, 이제 견과류 강정을 버무릴 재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깊은 프라이팬을 이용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저는 미리 좀 달궈놨는데, 자, 여기다 물이 한 큰술, 그 다음에 설탕을 하나, 둘, 세 큰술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물엿은 설탕하고 동량으로 하나, 둘, 세 큰술. 물엿과 설탕이 졸여지면서 농축이 돼서 견과류를 서로 달라붙게 해주는 역할을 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바글바글 한번 끓여주세요. 이때 자, 나무 주걱이나 실리콘 주걱으로 저어가면서 바글바글 끓여주시고 전체 설탕이 녹았으면은 준비된 견과류를 섞어주시면 돼요. 이때 불은 계속 켜두시고 중불 정도로 유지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중불 정도 유지를 해가지고 끈적끈적하게 농도가 날 때까지 계속 볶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볶아주면서 견과류는 조금 더 고소해지기도 하고 설탕과 물엿의 농도가 점점 진해져가지고 이 모든 이 흩어져 있는 재료들을 하나로 합쳐지게 해줄 거예요. 요거를 적어도 한 2, 3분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중불 정도에서. 화력에 따라 좀 차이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제 감각으로 좀 많이 느끼셔야 되는데, 지금은 이 모든 재료들이 당연히 다 흩어져 있지만은요, 이게 식으면 단단하게 굳으면서 덩어리가 지겠죠. 근데 너무 여기서 오래 볶아버리게 되면은 식어서 너무 딱딱하게 뭉쳐가지고 이걸 썰어야 되는데 썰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약간 부드러울 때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또 너무 덜 볶게 되면은 설탕이랑 물엿이 덜 졸여져 가지고 식어도 이 재료들이 서로 붙지 않고 다 흩어져 버리고 늘어져 버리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어느 정도는 볶아주셔야 되고, 자, 이렇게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흩어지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이제 좀 덩어리가 지는 것 같으면서 살짝살짝 실이 살짝 보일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아직은 조금 더 저는 볶아야 되겠어요. 견과류가 갈색이 날 때까지 볶으시면 안 되지만 전체적으로 살짝살짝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은요, 거미줄 같은 실이 살짝 생겨나려고 그때까지 볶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견과류뿐만 아니라 깨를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이 견과류 자체가 굉장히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있죠. 그래서 혈관을 좀 튼튼하게 해주기도 하고 또 폴리페놀 성분이 많아서 면역력 강화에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이 이 견과류를 잘 먹으려고 하질 않죠. 입에 꺼끌꺼끌하게 돌아다니는데 달콤하게 설탕하고 물엿을 가지고 과자처럼 만들어주게 되면은 좀 더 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으네요. 자, 이제 어때요? 조금 이렇게 덩어리로 약간 이렇게 뭉쳐서 돌아다니는 느낌이 나죠? 자, 이제 다 됐어요. 자, 미리 비닐 안쪽에다가 기름을 발라놓은 비닐에다가 강정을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뜨겁기는 하지만은요, 아주 살짝만 한 김 식힌 다음에 그냥 손으로 만지실 수 있는 정도예요. 이렇게 해서 주걱에 있는 견과류 마저 다 떼주시고요. 자, 이렇게 안에 기름이 발라진 이 비닐을 덮으셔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자, 처음에 손으로 꾹꾹 눌러주셔가지고, 자, 이 가장자리 부분을 틀에다 맞춰서 밀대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자, 밀어서 각이 맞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지만 이런 틀이 없어요. 보통 가정에 이런 틀이 없죠. 그럴 때는 굳이 틀에다 안 하셔도 괜찮아요. 뜨거울 때 모양을 얼마든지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칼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칼이 반듯하니까, 자, 가장자리를 꾹꾹 눌러서 돌려가면서 칼을 이용해서 반듯하게, 그래야 가장자리까지 예쁘게 썰어서 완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은 뜨겁기 때문에 썰면 늘어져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식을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는 없어요. 약간 따뜻한 온기가 남아 있을 때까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조금 뜨겁기 때문에 살짝 식은 다음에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근데 처음부터 성공을 못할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볶아야 되는지 아직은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어렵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한 두세 번 정도만 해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겠고요. 어린이들 간식뿐만 아니라 이거는 명절날 선물로 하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은 아직 굉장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썰을 수가 없어요. 조금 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뜨거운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모양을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잘 식을 수 있도록 자, 펼쳐서 약간 미지근한 정도, 손으로 만져도 충분히 만질 수 있는 미지근한 정도 온도에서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식었는데 아직도 만져보면 약간의 미지근한 열이 남아있어요. 너무 딱딱하게 굳히지 마시고 살짝 미지근한 열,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휘면 살짝 휘어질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만 식혀주시면 되겠고요. 접시 사이즈에 맞도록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써실 때는 칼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듯이 썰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또 마저 썰어보도록 할게요. 써니까 막 이 견과류의 고소한 향이 더 많이 나네요.
하나하나 비닐 포장해서 선물을 예쁜 케이스에 넣어서 선물을 하셔도 좋고, 밀폐 용기에다 넣어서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달콤하면서도 바삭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른이고 아이이고 할 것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영양 간식에 속하고, 요즘처럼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느낄 시기에는 더도 없이 훌륭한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견과류는 보관하실 때도 주의하실 점은 햇볕이 들지 않는 곳에 서늘한 곳에다가 잘 밀폐해서 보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왜냐하면 불포화 지방산은 공기 중에 굉장히 산화가 잘 되기 때문에 보관을 하실 때도 가능하면은 냉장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 좀 오래 놓고 먹겠다 하실 경우에는 지퍼백에다가 잘 싸셔가지고 냉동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 자, 다양하게 들어간 견과류의 모양이 보이시나요? 여기에 이제 크랜베리의 상큼하고 붉은 색깔, 이 크랜베리에도 보시면 이 색깔이 굉장히 빨갛죠? 이 빨간색 색소는 안토시아닌이라고 하는데요. 이 안토시아닌도 굉장히 항산화 물질이 많은 굉장히 좋은 식품이기 때문에 요즘같이 면역력이 필요할 때는 반드시 섭취하셔야 할 그런 영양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때요? 굉장히 간단하고 쉽죠? 자, 오늘 견과류 강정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반드시 가정에서 만들어 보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